박정 목사님은 예수님이 인정하시는 신앙 이런 제목으로 설교를 쓰셨어요. 핵심은 이제 중심이 참된 신앙이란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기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그 믿은 사람들에게 예수는 그의 몸을 의탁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그래서 왜 의탁하지 않았을까 하는 거예요. 참된 신앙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 말이에요. 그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이적을 제일로 알고 믿는 신앙은 변동되기가 쉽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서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보다 눈에 보이는 이적, 기사, 표적을 보고 믿는 것은 조금 더 깊게 말하면 머리는 믿는데 가슴은 믿지 않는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머리는 믿는다는 건 뭐냐면 예수님 하나님 아들 맞지? 그렇게 믿는다는 거예요. 안다. 그런 표현이 더 좋, 좋겠는데 근데 마음은 마음으로는 영접지 않, 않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머리로는 믿고 마음으로는 영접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 말씀은 깊고 오묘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는 사람들이 많은 시간에 걸쳐서 경험과 실패와 체험을 통해서 주님을 확실히 이제 알게 돼요. 아, 소망이 주님에게만 있구나. 우리가 죄인으로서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참 사는 것이지. 그렇게 이제 믿는 신앙은 중심이 진실한 신앙인데 주님이 이제 기뻐하시는 신앙이에요. 근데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 말씀 하나 찾아보겠어요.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 말씀 삼백칠십삼 페이지. 삼백칠십삼 페이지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보겠습니다. 삼백칠십삼 페이지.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요 십구 절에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도 그 정도의 신앙은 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 귀신들은 주님을 알지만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로 나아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은 알지만 복종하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여기 이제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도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믿었는데 그 마음은 주님을 믿지 않았다. 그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그 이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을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창조주, 창조주이시니까 하나님의 신성으로서 아신다. 그 말씀이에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말씀 하나 보겠어요. 이사야 오십칠 장 십오 절, 구약성경 천삼십팔 페이지. 이사야 오십칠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구약성경 천삼십팔 페이지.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하나님은 지극히 높으시고 거룩하신데 어떤 사람에게 함께하느냐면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 통회라는 말은 뭐냐면 마음이 깨어진 것을 말해요. 다 깨져서 자기를 부인하는 자, 참 주님께만 소망이 있습니다 하고 인, 인, 인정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자, 그렇게 탁 깨진 사람이 마음이 겸손한데, 이 겸손은 이제 우리 보통 세상에서 말하는 겸손과 달라요. 주님을 인정하고 자신을 부인하는 겸손인데, 영적으로 깨져서 깨어져서 주님을 찾는 자 말이에요. 그런 자에게 주님이 함께 하셔서 영을 소생시킨다. 이 말은 죽음 가운데서 살리신다. 그 말이에요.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삼십구 페이지 팔백삼십구 페이지 시편 오십일 편 육 절 말씀을 보겠어요. 팔백삼십구 페이지 시편 오십일 편 육 절. 다윗이 하나님 앞에 회개한 회개시인데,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근데 여기 중심이 진실하다는 것은 이사야 오십칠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과 같은 내용이에요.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를 가리키는데, 중심이 진실한 자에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근데 지혜는 죄를 깨닫게 하는 지혜예요. 그냥 이렇게 어떤 지혜와 명철과 똑똑함 이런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죄를 깨닫게 하는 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그 죄를 깨닫기 때문에 통회하고 자복하고 주님 앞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그 사람의 신앙을 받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영을 소생케 하십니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머리에 있지 않고 가슴에, 마음에 있는 것이 중심이 진실한 신앙이다. 그런 신앙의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가까이 하시고 영을 소생케 하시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여기 요한일서 사 장 팔 절 말씀을 하나 보겠어요. 신약성경 삼백구십일 페이지 요한일서 사 장 팔 절 말씀.
칠 절부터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내가 주님을 마음으로 사랑해야 주님이 내 주님이 돼주신다. 그 말씀이에요. 그렇게 마음을 쏟아서 전심으로 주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자신을 맡기신다. 그 말씀이에요. 다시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 가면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왜 의탁하지 않으셨는가? 그 마음속에 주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쏟으며 통회하고 자복하며 심령이 겸손한 신앙이 아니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의탁하지 않았습니다. 역으로 박성 목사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신앙, 중심이 진실한 신앙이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함께 하시는 신앙이다. 이런 말씀이죠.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를 짓지 아니하는 자가 거룩한 자가 아니요 자기 죄를 통회하고 자복하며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가 참 진실한 자이며 중심이 참되며 통회하고 자복하고 그 마음이 겸손한 자에게 영을 소생케 하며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인생인 줄 알고 늘 주님을 찾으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경건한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